나라라 나라라 oh yeah yeah oh yeah 나라타 oh yeah oh yeah. 그대의 익숙함이 항상 미쳐버릴 듯이 난 힘들어. 당신은 내 귓가에 소리 내게 멈추지 않지만 하고 싶은 말이 없어질 때까지 넌 기다려. 그 어떤 말도 이제 우리 스쳐가 앞서간 나의 모습 뒤로 너는 미련 품고 서 있어. 언젠가 내가 먼저 너의 맘속에 들어가 하고 싶은 말이 없어지지 않을 거라 했지. 그랬던 내가 이제 너를 잊어가. 사랑했다는 말 난 싫은데 아름다운 것을 버려야 하네. 넌 말이 없었지.
지금 시각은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.
와이티엔 에프엠.
와이티엔 라디오 오십칠 분 날씨와 교통정보입니다. 서울에 내려진 호우특보는 해제됐지만 여전히 강원권과 충청권, 경북 곳곳으로 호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특히 중부지역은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. 비 피해가 없도록 시설물의 안전 점검을 철저히 잘해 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서울의 낮 기온은 삼십일 도, 모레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후덥지근한 날씨를 보이겠고요. 모레 토요일까지는 전국이 흐리다가 오전 중부지방부터 하늘이 차츰 맑아지겠습니다. 밤 아홉 시를 가까이 하면서 고속도로 정체는 많이 해소가 되고 있지만 빗길의 미끄럼 사고가 없도록 안전하게 감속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대전 이백칠십 킬로미터 지점 삼 차선에서 화물차 관련 사고가 발생해서 처리 작업하고 있습니다.
또 서울 양양고속도로 따라 지금 양양 방향 내촌 백오 킬로미터 지점 이 차선에서 승용차 간의 추돌 사고 발생했습니다. 내촌 일대 잘 확인해서 이용하시기 바라고요. 경인고속도로 따라 인천 방향 인천 요금소부터 부평 부근까지는 삼 킬로미터 구간 차간격이 좁혀져 있습니다. 삼성과 함께하는 YTN 라디오 오십칠 분 날씨와 교통정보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슈앤피플에서 영민한 뉴스 아를 담당하고 있는 아나운서 김영민입니다. 매일 오후 한 시 재밌고 유익한 이슈앤피플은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할 수 있는데요. 지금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보세요. 조회수가 아...
에프엠 구십사 점 오 메가헤르츠 YTN 뉴스 에프엠입니다. 에이치엘큐브이.
뉴스는 와이티엔.
한국의 뉴스 채널 YTN 뉴스 에프엠에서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.